네, 국민 여러분, 음, 즐거운 추석 되셨습니까? 어, 어, 추석 연휴가 좀 길어서 어, 모처럼 여유롭고 어, 좀 힐링하는 그런 시간이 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았습니다. 어, 그런데 어, 이 국민의힘의 벌썽사나운 여러 가지 일들로 어, 마음이 좀 언짢은 분들도 계셨을 텐데 그래도 어, 가족들과 즐거운 정담을 많이 예, 나눴으리라 생각합니다. 내란 청산 민생 회, 민 <clears throat> 다시 하겠습니다. 내란 청산 볼륨 좀 조금만 키워주실래요? 네, 됐습니까? 네. 내란 청산 민생 경제 회복, 이것이 추석 민심이었습니다. 이재명 정부를 신뢰하고 힘을 실어주시는 국민의 마음을 확인했습니다. 추석을 맞아 저는 전북 김제, 전남 구례, 광주 송정시장, 서울 마포 망원시장, 강북 수유시장 등을 돌며 국민 여러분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상인분들께서는 소비 쿠폰 덕에 매출이 삼십 퍼센트나 올랐다고 좋아하셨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삼백, 삼천오백 선을 돌파한 코스피 얘기도 많았습니다. 민생에 활력이 돌며 경제가 심리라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일하는 정부, 이재명 정부가 만들어낸 성과 아니겠습니까? 앞으로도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은 민생에 온기를 불어넣는 정책, 국민이 안심할 수 있는 대책으로 민주주의를 지켜주신 국민 여러분들께 보답하겠습니다. 그러나 민심의 현장에서는 불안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내란 수괴가 또 풀려나는 것은 아니냐, 재판이 왜 이렇게 늦어지냐, 이번에도 검찰개혁이 실패하면 어쩌냐 하는 걱정도 많았습니다. 정부 조직법이 통과되고 검찰개혁의 깃발이 올랐지만 아직 대한민국 정상화를 방해하는 세력이 국민들 눈에 많이 밟히기 때문입니다. 대선 개입 의혹 당사자인 조희대 대법원장은 삼권 분립까지 부정하며 국회 청문회 출석을 거부했습니다. 내란 수괴를 석방했던 지귀연 판사가 여전히 내란 수괴의 재판관으로 앉아 내란 재판을 침대 축구하듯 질질 끌고 있습니다. 일부 검찰 세력은 대놓고 부정적인 발언들을 하며 검찰청 부활을 꿈꿉니다. 우리가 맞서야 할 개혁에 저항하는 반동의 실체들입니다. 내란에 맞선 이번 개혁은 이전의 개혁과는 달라야 합니다. 반격의 여지를 남겨두면 언제든 다시 내란 세력은 되살아납니다. 다시는 내란을 생각하지, 하기조차 못하도록 하는 것이 빛의 혁명의 정신을 이어가는 길입니다. 끝까지 추적해 책임을 묻고 저항에 굴하지 않고 전진해야 합니다. 지금이 딱 좋은 기회입니다. 이번에 실패한다면 민주주의 회복도 대한민국 정상화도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의 성공도 없습니다. 당정대는 내란 청산, 민생경제 회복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원팀, 원보이스로 국민이 오케이 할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십삼 일부터 이재명 정부 첫 국정감사가 시작됩니다. 이번 국감은 윤석열 내란 잔재 청산의 국감입니다. 민주당은 전 정부의 불법과 실정으로 망가진 곳을 고치고 내란의 상흔을 메우고 개혁을 완성하는 국감으로 국민의 기대에 반드시 응답하겠습니다. 연휴 전 약속드린 대로 사법개혁안, 가짜 조작정보 근절 대책도 차질 없이 발표하겠습니다. 약속한 개혁 시간표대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추진하겠습니다. 한 손에는 민생, 한 손에는 개혁의 깃발을 들고 흔들림 없이 나아갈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민주당은 국민에게 활로를, 국민의힘은 피로를 안긴 한가위였습니다. 국민의힘이 대구와 서울에서 장외 집회를 열었었습니다. 윤어게인, 육삼 부장선거 깃발이 틈에서 내란을 옹호하고 대선 불복 장외 투정을 했습니다. 또 당대표와 소속 의원은 대놓고 역사를 왜곡한 건국전쟁 투를 봤다며 자랑했습니다. 아물어가는 제주 사삼 유족들의 상처를 다시 아프고 깊게 건드렸습니다. 영화 관람 인증이 아니라 국민을 무시하겠다는 인증이고 극우 아스팔트 세력임을 자인하는 인증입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내년 지방선거 제주도 선거를 걱정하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국민의힘은 연휴 내내 이재명 대통령의 냉장고를 부탁해 출연을 두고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데 혈안이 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넷플릭스를 통해 전 세계로 송출되는 프로그램을 기회삼아 직접 K컬처 홍보대사로 나섰습니다. K푸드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렸습니다. 프로그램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한 문화 외교의 모범이었습니다. 국민의힘은 그 성과를 폄훼하기에 바빴고 국민적 관심이 많아질수록 국민의힘의 어거지도 많아졌습니다. 국정자원 화재 후 대통령이 실종됐다며 잃어버린 사십팔 시간 오늘 하더니 허위 사실이 드러나자 이제는 위기상에게 왜 예능에 출연했냐고 난리입니다. 윤석열 때문에 잃어버린 삼 년에 대한 국민의 분노는 모른 척하더니 국민의 곁으로 다가간 이재명 대통령의 친근한 모습에는 분노합니다. 계엄에는 침묵한 자들이 예능에는 눈 흘기며 분노합니다.
본인들이 이십팔, 본인들이 잃어버린 사십팔 시간 운운해봤자 박근혜의 잃어버린 일곱 시간, 그리고 윤석열의 잃어버린 삼 년만 생각날 뿐입니다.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 그러면 코끼리를 생각하게 되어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여론을 왜곡하려 해도 이재명 정부 성과가 가려지지도 않고 윤석열의 실정과 내란의 상흔도 지워지지 않습니다. 민심은 분명합니다. 내란 청산과 개혁, 민생경제 회복입니다. 민심을 따르지 않는 국민의힘은 위헌정당 해산 심판을 피하기도 어려워 보입니다. 민심을 따르십시오. 이재명 대통령은 연휴 기간에도 에이펙 정상회의를 점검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진정 우리 경제를 걱정한다면 자신들만의 이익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대한민국을 걱정한다면 에이펙 회의가 열리는 기간 동안만이라도 모든 정쟁을 중단할 것을 제안합니다. 국민의힘이 설마 국가 정상들이 참석하는 에이펙 기간 동안 국익을 훼손하는 일까지 저지를 것이라 생각하지는 않습니다만 국민 불안 해소를 위해 미리 무정쟁 에이펙 선언을 제안합니다. 성실한 답변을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